레몬이 오늘도 1등 축하해. 서연서연님 어서오세요. 빠르게, 굵고 빠르게 방송해야 돼. 탱이님 추천 고마워요. 레몬이 추천 고마워. 2등이잖아! <laughs> 오늘도 빠르고 굵고 강렬하게 방송해야 되는데 뭐 해야 되지? 3등? 맞아요, 3등. 오빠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빠가 지금 이제 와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끝내야 돼. 일단 뭐 해야 되지? 약속한 게 뭐였지? 약속한 노래가 뭐였더라? 뭐야, 이게 왜 나와? <laughs> 하지만 난 후원 1등이지, 맞아. 야키님 어서오세요? 아니, 맨날 방송 1등은, 바뀔 수 있어도 후원 1등은, 너무 안 바뀔 것 같아, 제 생각에. 기다려봐요. 아니, 가사를 봐야 되는데, 일단 가사는, 네이버에 칠 건데 뭔가 저작권 걸릴까봐 일단 일시중지 할게요. 유하나님 어서오세요. 추천 고마워요. 가사가, 여기 있다. 아! 어떡해. 아니, 레몬이가 시켰는데 레몬이가 나가면 어떡하지? 빠르게 방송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두근두근. 어떻게 레몬이 들어와야 빠르게 부르는데. 아, 채팅 올리기 실수. 레몬이다. 하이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뭐야. 아니, 그림은, 까놓고 그리는, 그런 그림인데, 아직 초코거는 완성이 안 됐어요. 아이고, 방송 중인데 이거 참. 이거 불러야 되나? 송박스님 안녕하세요.
한 조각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 오빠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서로 손바닥 위에 예쁜 낙서를 하죠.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 난 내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끝. 좋아. 다음 노래, 다음 노래. 아, 박스님. 와, 1000개. <laughs> 뭐야, 어디서 사기치고 있어. 들렸잖아. 뭐야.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아, 이바이크님 안녕하세요. 렉 걸리나? 왜지? 잠깐만 일시정지 해놓을게요. 초코디언님만 들렸어. 좋아, 딱 한 번만 더 해주지. 딱 한 번만 더 해주겠어? 하이바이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채팅방으로 보기로. 내가 이러려고 벌칙을 걸었나? 자괴감 들고 괴로워.
귀요미 귀요미.
초코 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 오빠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서로 손바닥 위에 예쁜 낙서를 하죠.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 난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네, 다음 노래. 다음 노래 뭐였지? 귀엽다, 고마워요. 다음 노래 뭐였지? <laughs> 오빠 천님 사탕 대결 진짜. 아, 오빠야, 잠깐만요. 아, 배터리 없어! 기다려봐요. 배터리가, 자. 짜잔. 짱이. <laughs> 레몬 있지? 아, 있다. 가사를 또 잘못 눌렀잖아. 이번에 레몬이 있는 것까지 확인했으니까 한 번만 부를 거예요. 아, 또 잘못 눌렀어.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에. 나가면 안 부른다. 좋아하는 그 남자도 대체 누구길래 이렇게나 들뜬 거니? 얼굴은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나는 너무나 궁금해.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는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아, 끊겼어. 아, 이건 부르지 말라는 신의 계시. 부르지 말라는 신의 계시가 내려졌으니 어쩔 수 없네요.
사탕 55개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아, 1분 듣기로 만족해요. 사탕 555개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아, <laughs> 오빠초님 사탕만 터지면 대결이야 완전. 진짜 그래서 1위를 유지할 리, 아니 1위 유지가 안 될 이유가 없겠다. 저래서. 슈가콜라임 연지 박스 좀비. 응? 레몬이 사탕 555개 고마워. 잘 먹을게요. 오빠천님 맨날 진짜 방송 키자마자 맨날 1000개씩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사탕 1111개 잘 먹을게요. 고마워요. 아, 나 오빠천님 싫어. <laughs> 난 완전 좋은데, 나. 내 방송 수입의 한 100분의 99가 오빠천님 아닐까? 아, 레몬이 사탕 111개 고마워. 잘 먹을게. 4개 남음. 어머. 1, 2, 3, 4개 할 수 있어요? 응? 하지마. 그러지마. <laughs> 뭔가 브금 저장소에서 많이 다운받았는데 쓸데가 없어. 바바바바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포테토나 나 다리다리가 돌아 바나나 바나나나 요 플라노. 응? 1만 3천 개 있었는데? <laughs> 아니, 여러 가지 그냥 막 다운받았는데. 아니, 이 노래는 학교에서 일본 노래 몇 개를 가르쳐줬는데 이거 가르쳐줬어. 메이님 어서와요. 근데 왜 못 불러? 메이님 추천 고마워요. 아, 브금 저장소에서 다운받을 수 있어요. 메이님 채팅치러 들어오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그거 너무 웃기게 넘어졌다고. <laughs> 유사케로 하야카라. 너무 웃겼어. 미안해. 가슴을 어서와. 추천 고마워. 大嫌い大好きちゃんとジャパナカ 이거 애니 노래야, 애니 노래. 아니 맨날 대결 걸어. <laughs> 받는 사탕이랑 주는 사탕은 틀려서 인기 많아도 사탕이 많다는 보장은 없어요. 근데 나 무서운 노래는 완전 많이 다운받았어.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메이님이 사탕이 많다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저에게 사탕이 있을까요?
아, 죄송이라고 치는 거 보니까 없어요. 분명.
언니, 내가 히드라 간다고 말할 건데 그거에 알맞는 부금을 하나 깔아줘봐.
응? 음. <laughs> 아니야.
빨리. 아무거나 하나 틀어봐. 내가 거기에 맞게 해볼게. 이거야?
그림은 오늘 안에 그려드릴게요. 아마도, 아마도.
뭐야, 두두두.
쿵짝쿵짝 두뚜 따라따라.
그거 부르고 있어봐.
아니야.
쿵짝쿵짝 두두 사라져.
가사 더 대단한 것도 있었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이거.
무슨 노래가 안 보이네.
뚜뚜뚜뚜뚜뚜. 아, 레몬이 가짜 사탕 50개 고마워. 응. 오빠 천님 사탕 51개 고마워요. 진짜 사탕으로. <laughs> 이것도 <laughs> 대단해. 얍, 뚜, 뚜, 뚜.
가사 읽어봐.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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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이러고 동생이 가사 읽어버렸어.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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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laughs> 야. 꼭 끼어성 없나요? 없는데 어떡하지? 다음에 다운받아 놓을게요. 아, 맞아. 좀비곡 가까이 들리는 노래야, 이거. 비트가 없는데? 기다려봐요. 여기선 다운받았는데.
여기서 뭘까요? 뭐가 닭비트지? 그거다! <laughs> 꽝, 꽝, 빠빠빠라빠빰, 빰빰빰. 빠빠빠. 빠빠빠. 아, 시끄러워. 어떻게 꺼, 어떻게 꺼? 맘맘맘맘. 아직 안 떠. 가사가 뜨려면 좀 있어야 돼요. 치킨 목소리다. <laughs> 아, 치킨 먹고 싶어. 누가 나 치킨 좀 사줘요. 사탕으로 살 수 있나? 멍이 추천 고마워. 사탕. 오늘 아는 언니 생일이라서 내 돈 안 쓰고 사탕으로 케이크 사줬는데. <laughs> 아, 너무 유용해, 사탕. 용돈을 아낄 수 있다고? 다 끄고 왔다. 내 그림이다. <laughs> 치킨 먹고 싶어. 바른 치킨. 바른 치킨이 주변에 없는데. 어, 떴다. 이게 뭐야? 이건가? 꼬꼬꼬로꼬꼬 꼬꼬꼬 꼬꼬꼬로꼬꼬 꼬꼬꼬. 베리 사탕님 안녕하세요. 똑같아. 로켓 3168개 고마워요. 3000개 누름 잘했어. 쪼꼬님 강태조. 쪼꼬 나랑 친한 사람인데 오늘만 저렇게 하니까 홍보인 건 확실하지만. 개디우 희망님 추천 고마워요. 아, 분명. 아, 아빠 왔다. 방송 꺼야 되는데.